십이 초. 이거 십 초에 끊어야 돼요. <laughs> 십이 초예요, 지금요. 이제. 어! 몇 바퀴요? 세 바퀴인가요? 세 바퀴, 세 바퀴. 네 바퀴. 바로, 바로. 지금 십일 분 십 초였어요. 자, 계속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이거를 저기 끊어야 되겠죠, 이제. 그러면은, 어, 몇 바퀴 끊어야 되냐면은, 이제 삼십 분 시작할게요.
네.
삼십 초에.
네.
그래서 일 분 안에 끌 수 있어요. 아까 일 분 십 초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십 초 빨리 한번 해볼게요.
네.
점프 되겠죠? 점프 되겠죠? 준비, 시작. 어, 또 바깥에 가요. 바깥으로 돌아갈게요. 아, 이게 약간 발등이 살짝. <laughs> 아홉 바퀴. 아, 이거 사기다. <laughs> 어찌요?
이 분 사십.
이분 사십칠?
네. 그러면 일,
그러면은 비슷, 비슷한가? <laughs>
일 분 걸리.